자, 일정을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구월 달부터 해서 자, 연이은 일정들이 있죠. 더블유씨엘씨, 자, 세계 폐암학회 연례 학술회의라고요. 여러분들 아마 기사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요. 자, 구월 칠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자, 사 일간 미국 샌디에고에서 어, 개최가 됩니다. 얼마 전 뉴스인데요. 자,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이 폐암 보조 치료에서도 효과적이다라는 기사를 통해서 미리 접하셨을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구월 세계 폐암학회 연례학술회의에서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자, 여기가 바로 더블유씨엘씨 이십사, 여기서 이제 발표가 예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보시면 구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이렇게 사 일간 개최를 합니다. 아, 그 다음 일정이 구월 십삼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에스모 유럽 암학회, 또 여기서 어, 이번에 총 아홉 개 자, 임상 결과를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자, 마찬가지로 자, 이제 한 이십사 일 정도 남았고요. 자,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로 결과가 나온 아홉 개 임상실험에 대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서 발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것도 마케팅 효과가 굉장히 크겠죠. 자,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병용요법에 대한 우수성을 이제 입증하는 무대가 되겠고요. 그 다음 어떻습니까? 구월 이십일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죠. 때는 어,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어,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최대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수 있다라는 또 의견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회의 직전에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결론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자, 금리가 인하가 된다. 자, 이거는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어떻습니까? 주식시장이 자, 활성화가 되겠죠. 자금이 몰리면서 이런 부분들이, 이런 전체적인 또 호재들이 어쨌든 에이치엘비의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또 여기 FDA 재승인 신청 예상인데요. 자, 추석 전에 아무래도 신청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만약에 여기서 예상치 못하게 연기가 된다. 그러면 이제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자, 제대로 재승인 신청이 되는지 이 부분을 좀 확인하면서 대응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십일월 오일 날 미국 대선이 있죠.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누가 된다, 자, 이런 부분보다도 트럼프와 해리스, 자, 둘 중에 누가 되더라도 자, 이 바이오 부분에 대해서는 둘 다 자, 호의적이기 때문에 누가 돼도 크게 상관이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 이 구월 이십일 날 제대로 재승인 신청이 됐을 경우에 클래스 일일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십일월 중에 자, FDA 승인이 완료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가장 좋은 시나리오이긴 한데 혹시 또 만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 클래스 이의 경우, 클래스 이로 심사를 받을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내년 삼월로 또 결과 발표가 스-, 자, 승인 완료 시점이 내년 삼월이 또 되겠죠. 이렇게 된다면, 어, 다시 한번 실망 매물과 그동안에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 상승을 가져왔던 부분이 실망 매물과 함께 또 공매도 이 세력에 의해서 엄청나게 또 조정을 받겠죠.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에 대한 일정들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여러분들 어, 투자를 좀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HLB 금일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장중엔 사 점 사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가 일 퍼센트가 조금 안 된 팔만 오천오백 원에 마감이 되었는데요. 보시면 오늘 제약주들이 대체적으로 좀 흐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그 와중에 HLB 같은 경우는 이에 비해서 흐름이 좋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초반 상승을 하다가 결국에는 자, 윗꼬리를 달면서 계속 눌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런 모습은 자, 당분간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개인 보유 수량을 보시면 계속해서 개인 보유 수량은 감소를 하다가 지금 잠깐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외국인과 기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물량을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한 가지 특징이 자, 최근에 대차잔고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현재 공매도는 잠잠한 편이지만 아무래도 대차잔고를 늘려가면서 자, 이 구간까지 상승을 했을 경우에 공매도 진행을 준비하는 것으로 짐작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직전 최고가였던 구만 천 원, 자, 이 가격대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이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 가격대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은 지금 준비해두는 부분에서 공매도가 일부 실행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자, 이 구간을 강하게 뚫고 상승하지 않는 한 자, 이 구간 안에서 계속해서 공매도에 의한 그리고 개인 차익 실현을 통한 자, 매도로 인해서 이 가격대를 당분간은 뚫지 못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향후 일정에 대한 부분 그리고 그에 따른 가격 변화와 계열사에 대한 자, 이슈 등을 살펴볼 거고요. 자, 여러분들 특히 FDA 승인과 관련돼서 언제 최고점에 이를 것이고 또 승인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고요. 자, 위에 보시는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FDA 승인과 관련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HLB 목표가가 삼십만 원 간다, 오십만 원 간다, 백만 원 간다, 자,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주주 여러분들은 자, 그렇게 믿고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당장은 아니고요. 일 년 후, 뭐 삼 년 후, 오 년 후에 그렇게 갈 수 있다 이겁니다. 직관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이죠. 자, 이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에 대한 엔디에이를 신청을 하고 칠월에 심사를 시작해서 보시면 여기 십일월에 공장 실사까지 하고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자, 이 부분이죠. 자, 이때 에프디에이와의 final view meeting을 하고 자, 어떻습니까? 주가가 급등을 했죠. 자, 실사 이후에 계속해서 급등을 하다가 파이널 인터뷰 이후에 또다시 급등을 하고 자, 이천이십사 년 자, 오월에 씨알엘 거절 레터를 받은 후에 이렇게 급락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자, 엔디에이 신청 시에 주가 변동이 거의 없죠. 이때까지도 실사 때까지도 주가 변동이 거의 없다가 자, 실사 후에 이제 승인을 전제로 한 상업화가 진행되면서 결과 발표까지 한 육 개월 정도 남았죠. 자, 이때 육 개월을 채 남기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요. 자, 그런데 만약에 이때 씨알엘을 받은 것이 아니라 승인이 됐다라고 한다면 현재 주가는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의견은 있겠죠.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가장 근접한 답을 얻기 위해서는 다른 사례를 좀 보는 게 빠르겠죠. 아이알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로슈라고 해서 자, 스위스의 본사를 둔 로슈 차트입니다. 잠깐 아이알을 보시면은 현재까지는 간암 일 차 시장에서 가장 점유율이 높은 회사죠. 점유율이 높은 이유는 바로 약효 때문이겠죠. 보시면 약효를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대표적인 수치가 바로 이 오에스 생존기간인데요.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 현재까지는 로슈가 십구 점 이 개월로 가장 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로슈 같은 경우는 FDA 승인이 이천이십 년 유월에, 자, 유월 삼일이었는데요. 자, 승인이 여기였죠. 이 구간에서의 가장 최고점은 어딘가요? 자, 보름 전인 자, 바로 여기 오월 십사일이죠. 승인 이후 한 일 년 정도 기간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자, 승인 전보다도 더 급상승을 했는데요. 실제 치료로 사용이 되면서 약효가 기존 치료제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는 것이 이제 결과치로 나오기 시작할 때죠. 이때가. 그에 따라 점유율이 늘어가면서 이것이 실제 회사의 수익으로 연결이 되고 기대감이 이제는 기대감이 아닌 자, 신약 가치가 수치화되면서 자, 주가에 반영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다가 이후에 경쟁 약물이 등장하면서 이 시기가 자, 에이치엘비가 새롭게 나타나기 시작한 때가 되겠고요. 자, 불안감의 가격 하락을 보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사례를 들어드릴 건데요. 에자이입니다. 일본의 본사를 둔 회사고요. 에자이도 아이알에서 보셨을 겁니다. 렌비바라고 해서 FDA 승인을 받은 때가 자, 이천십팔 년 팔월이었죠. 이때였고요. 자, 마찬가지로 FDA 승인 발표 때 잠깐 이렇게 반짝하고 크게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을 했지만 경쟁 약물들이 이제 속속 등장하고 또 자, 자체 재료 부족으로 인해서 자, 보시면 이 최고가를 경신하지 못했죠. 현재까지도. 앞에 두 사례를 정리하자면 자, 첫째, 선행성. FDA 승인 전에 기대감이 최고조로 이루었던 이 부분에서 최고점을 찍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두 번째, 기대감 하락. 당연히 자, 이 부분에서 기대감이 최고조였기 때문에 기대감이 이제 승인을 받고 나서 감소함에 따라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세 번째, 객관적 지표.
자, 로슈 같은 경우, 자, 어떻습니까? 자, 승인 이후에 일 년 정도 치료를 계속하면서 치료에 대한 객관적인 수치가 나오겠죠. 그러면서 자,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객관적 수치가 긍정적이고 또 추가 호재가 있으면 자, 이렇게 최고가를 경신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자, 경쟁 약물의 등장. 자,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때 로슈 약물이 승인을 받았죠. 자, 그 전부터 벌써 경쟁 약물의 존재에 대해서 위기를 느끼면서 자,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마찬가지 자, 로슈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의 등장으로 인해서 자, 위기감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네 가지 정도로 FDA 승인과 관련된 주가의 변동성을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아까 드린 질문에 대한 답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자, 이때 거절이 된 것이 아니라 승인을 받았다라면 자, 이 구간에서 가장 기대감이 크게 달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때는 가짜 뉴스와 공매도 때문에 기대감이 꺾였었죠. 자, 그러다가 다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면서 다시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자, 이때 승인 거절이라는 걸로 기대감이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만 아니었으면 어떻습니까? 기대감이 더 달했겠죠. 자, 그렇다면은 결국 주가는 자, 기대감이라고 완전히 똑같진 않지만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현재 이 구간에 자, FDA 승인에 대한 기대감은 어떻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 구간에서 기대감이 극에 달했다고 볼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언제가 기대감이 가장 높을까요? 제 생각에는 발표 한 달 전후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있을 이제 승인에 대한 기대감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저점이 높아졌죠. 그리고 이 구간만 아니었어도 더 높아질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 십이만 구천 원 이 가격대를 뛰어넘는 신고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지난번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잠깐 드렸지만 지난번 신청 때는 자, 가격 상승을 제한하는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자, 잠깐 다른 차트를 좀 보시면 자, 대표적으로 공매도가 있었죠. 계속해서 이 구간, 이 구간에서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면서 자, 주가 하락을 이끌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들, 그리고 세력 흔들기에 의한 투매, 자, 이런 것들이 가격 제한하는 요소로 있었다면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점이 자, 보시면 개인 보유 수량 같은 경우는 이 파란색 선인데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지금 굉장히 개인 보유 수량이 적죠. 이에 반해 외국인 빨간색이고요. 기관이 갈색인데 외인들과 기관들의 물량은 자, 점점 늘어나서 굉장히 높아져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대차잔고와 공매도 수량인데요. 자, 대차잔고는 공매도를 하기 전에 주식을 미리 빌려야 하기 때문에 공매도를 많이 하던 이때는 대차잔고가 높았습니다. 공매도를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주식을 빌려놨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간은 어떻습니까? 대차잔고도 많이 줄었고 자, 공매도도 자, 단타성으로 잠깐 잠깐 주식이 좀 올랐을 때 빼놓고는 거의 잠잠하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난번 자, 가격 상승을 제한하던 요소들, 그때와 달리 제한 요소들이 사실상 뭐 거의 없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지난번보다는 더 상승할 수 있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런 드라마틱한 상승보다는 일 차적으로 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목표치를 잡고 있고요. 물론 현재 관점이고 중간에 또 다른 이슈나 다른 상황이 전개가 되면은 당연히 이 부분은 수정이 되겠죠. 아까 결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자, 중요한 것은 언제 수익을 보고 언제 exit하느냐겠죠. 잘 사는 것보다 잘 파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넉넉히 FDA 승인 기다렸다가 승인 직후 조정을 받아서 exit도 하기 전에 애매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FDA 승인 전에 일 차 수익 시점을 잡고 전량을 털지 부분만 털지 뭐 그런 상황을 보면서 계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나리오와 전략을 미리 준비를 해야 할 필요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특징이 계열사가 많고 지분과 지적재산권을 통한 로열티 부분들로 계열사들이 서로 얽혀있기 때문에 차트를 비교해보면 자, 이런 캔들로 된 게 에이치엘비고요. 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셔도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자, 그룹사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핵심 계열사, 이런 핵심 계열사 이슈들도 잘 살펴봐야 해서 자, 이런 부분도 제가 준비를 해왔고요. 리포트로 작성을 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리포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저의 모든 인맥과 자체 수집한 정보로 만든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에이치엘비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핵심 계열사를 포함한 에이치엘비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그리고 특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최종 목표가와 출구 전략을 제시해드렸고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거래소를 옮기는 결정이 되었기 때문에 거래소 이전과 FDA 승인 일정에 따른 대응 전략 등 여러분께 꼭 필요한 내용들을 빠짐없이 모두 담아 놓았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 파이프라인을 넓힐 수 있도록 이천이십사 년 제약바이오 핵심 이슈 및 분석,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제약바이오 부분에서 가장 핫할 종목 다섯 개를 소개하고 언제 진입하면 좋을지까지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보시면 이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육십 페이지가 조금 안 되지만 여러분들께서 보기 편하시게 도표를 많이 활용을 해놨고요. 중요 이슈나 사항들이 생겼을 때마다 버전을 업그레이드해서 신청하셨던 분들 모든 분들께 지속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신청하시면 되고요. 중간에 주식 투자를 안 하신다고 하면 그때 수신 거부하시면 발송이 안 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받아보셔서 중요한 내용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업데이트되는 이 리포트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면 자, 상단에 있는 이 전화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업데이트 될 때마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코스피, 코스닥 같은 국내 증시 정말 답답하죠. 미국이나 중국, 일본 할 것 없이 모두가 급등할 때는 조금 오르다가 말고 또 글로벌적으로 자, 급락을 하게 되면 자, 덩달아 급락하고, 이래서 몇 년 전부터 국내 증시를 떠나서 나스닥으로 옮겨가는 서학 개미들이 출연을 했는데요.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초기에 갔던 개미들은 수익이 좋았는데 최근 늦게 갈아탄 개미들은 수익은커녕 손실을 본 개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글로벌 폭락장에서 국내 증시가 또 과민 반응을 보이면서 이게 급락을 보였는데요. 자, 다행스럽게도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때 이렇게 급락을 하던 그런 상황에서도 자, 어떤 하락도 없이 방어를 잘 해주었고요. 에이치엘비는 앞으로도 호재가 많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비중을 더 늘리시거나 신규로 진입을 원하신다면 자, 여기 칠만 오천 원에서 자, 이 칠만 원 이 가격대까지 자, 조정을 받는다면 여기에서 비중을 늘리거나 자, 신규 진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이 가격대가 이제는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현재 가격대에서 비중을 늘리시거나 신규 진입하는 것은 추천해드리지 않고요. 제 생각은 현재 시점에서는 에이치엘비 비중을 늘리시는 것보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최근 글로벌 급락으로 국내 주식이 과대 낙폭이 나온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주가 회복 전에 빠르게 이런 종목들을 줍줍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이렇게 한 번씩 출렁거리면 자, 누군가에게는 고통이겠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절호의 찬스죠. 자, 예를 들면 같은 계열사죠. 에이치엘비 파나진입니다. 자, 이 파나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특정 악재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한 상태로 거의 바닥 근처까지 왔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구간에서 자, 미리 좀 사놓는다면 자, 에이치엘비 자, 이 구간에서 매수했던 것 같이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으로 보고 있고요. 자, 여러분 파나진 같은 경우는 진단 관련 상품들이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난 회사이기 때문에 특히 감염병 뿐만 아니라 기타 질병에 대한 미세 진단 이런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굉장히 전망이 좋은 종목으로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 바닥 근처죠. 사놓는다면은 앞으로 안정적으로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최근에 전기차 거품 논란과 화재 등 안전성 문제로 전기차 취소도 잇따르고 배터리 제조사 표기 의무화가 추진 중에 있는 등 다소 시들해진 이 배터리 부분, 이 섹터 중에서도 마찬가지로 배터리 부분 악재 때문에 오히려 주목받는 부분이 화재에 강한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으로 앞으로 정말 유망한 종목 중에 이번에 심하게 이렇게 조정을 받고 바닥 구간인 종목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종목 하나 정도는 가져가셔야 하고요. 자, 이번에 정말 심하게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자, 미국의 생물보안법 관련해가지고 최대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고 있는 부분이 씨디엠오, 자, 위탁 개발 생산 대표주자가 삼성 바이오로직스죠. 현재 입법 추진 중에 있고 내년에는 완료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생물보안법은 자, 자국민의 생물학적 정보를 적국에 주지 않겠다, 특히 중국의 유전자 관련 바이오 기업을 겨냥한 법이고요. 현재까지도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는 중국이 의약품 제조 부분에서도 상당히 많은 생산을 하고 있는데 이 법이 시행이 되면 중국은 치명타를 입고 기술력과 생산력이 우수한 우리나라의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분야의 기업들이 큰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부담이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 원에서 사만 원 사이에 아직은 가격 부담이 적고 저평가되어 있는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을 선정해 놨습니다. 자, 이번 과대 낙폭과 저평가되어 있는 저렴한 자, 배터리, 자, 씨디엠오 이 종목 한 가지씩은 꼭 들고 가셔야 되고요. 자, 이런 기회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자, 이게 계속 떨어진 게 아니라 반등을 하고 있죠. 특별히 문제가 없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 이유 없이 떨어졌기 때문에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후 영상에서는 자, HLB 목표가와 매도 시점 관련해 갖고 정말 중요한 내용 자세하게 설명드릴 예정이니 어, 영상은 끄지 마시고 잠시 일시정지 자, 하신 상태에서 시간을 드릴 테니 자, 일단 어떤 종목인지 확인해 보시고 싶으시면 상단에 제 전화번호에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섹터별 자, 종목 리스트를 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도 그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거 차트를 보면서 아, 이때 샀어야 되는데 이렇게 급락했을 때가 기회였는데 하면서 많이 아쉬워하죠. 그런데 막상 자, 지난번처럼 이런 팔월 초 장이 급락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공포감에 매수를 못합니다. 이런 기회 정말 흔치 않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시면 몇 년을 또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보를 받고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어차피 자, 무료니까 요즘 문자도 무료잖아요. 이런 종목이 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시는 그 작은 행동만으로도 자, 여러분들께 자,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으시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좋게 변화시키는 요소가 됩니다. 자, 제가 오늘 너무나 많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과대 폭락으로 바닥 구간에서 자, 주춤할 수 있는 이 종목 리스트를 받기를 원하신다면 자, 문자로 히든을 핵심 계열사 포함한 리포트를 받으시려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급등 종목 문자, 자, 당일 단타 문자를 받으시려면 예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긴 영상 보시느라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